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국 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메지온 주님들 반갑습니다. 12월 3일 수요일이죠. 오후 9시 30분을 향해 가고 있고 우리 메지온 주님들 목요일 준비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메지온이 여러분들 FDA 임상 3상에 대한 결과가 미국 FDA의 가속화가 되면서 이 긍정적인 시그널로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고 있죠. 저점을 꾸준하게 높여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재료 소멸의 이슈, 이 횡보의 움직임은 제가 에너지 응축의 구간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우리 메지온이 연일 신고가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구간의 타이밍을 잡아 나가셔야 되는지가 핵심 포인트가 될 거고, 자, 보세요. 이 얘기를 제가 좀 자세하게 드릴 텐데 좀 빠른 이탈들을 많이 하고 계시죠. 분명히 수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또 올라가잖아요. 다음날 또 올라가고, 왜? 그 끝에 목표치가 어딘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이른 이탈을 하시고 계시죠. 그러면 여기서 차익 실현이 냈고 또 올라가게 되면 시쳇말로 조금 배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목표 가격을 어디로 설정해야 되는지 그 재료와 일정 정확하게 담아왔기 때문에 우리 메지온 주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갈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이 5천 시대의 서막을 열면서 오늘도 4천선을 돌파해주면서 시장의 활력을 계속해서 불어넣어주고 있죠. 12월 3일 수요일입니다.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주식 아카데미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종목명 링크솔루션 474650 여기 키움증권에 대한 기준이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1차 매도 안전하게 여러분들 25% 수익 구간을 충분히 만들어 가시고요. 3차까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 재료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자, 추천 이유에 대해서 중국 의약품이죠. 3D 기술이 산자부 장관상까지 출선항을 하면서 계약 수주를 가지고 있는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 시장이 살아났을 때 애널리스트, 증권과 모든 트레이더들은 다 같이 입을 모아서 딱 한마디만 하죠. 자, 바로 분산 투자의 기회가 열렸다라고 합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모든 주인들 분산 투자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요. 코스피 종합지수 1.26% 4천선을 돌파해주면서 완벽한 자리에 상승의 원동력 산타랠리가 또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겠죠. 자, 거기에 우리 링크솔루션 이미 빌드업을 하면서 몸통을 계속해서 키워가면서 우상향 방향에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자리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날짜 12월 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고점을 27%까지 기록을 하고 제가 안전하게 몇 퍼센트 수익 말씀드렸죠. 25% 같이 우리 링크솔루션으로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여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조금 주춤하다거나 아니면 시장이 활성화될 때 나도 좀 엄선된 종목으로 수익 구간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노하우를 제가 성심성의껏 준비해서 안내를 드리죠. 오늘 25% 메이크솔루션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그만큼 종목 선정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고 내가 산 종목은 이상하게 떨어지고 뒤늦게 알고 들어갔더니 하방 압력을 또 받고 그만큼 여러분들 노하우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주식 아카데미에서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받고 계시고요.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굳이 중복 문자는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자리가 제가 이 문자 전송이 1000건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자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도록 많은 준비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안내드리는 엄선된 종목 010-8037-4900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모두 다 받아갈 수 있도록 아침장 시작 30분 전, 즉 8시 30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목표 가격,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정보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안전하게 익절하실 수 있는 금액이 가장 핵심 포인트겠죠. 종목이 난무하다고 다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는 거 다들 경험하고 충분히 공감이 되실 겁니다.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그 기회겠죠. 제 영상을 클릭하신 것도 그 기회의 일부분. 시장이 살아났을 땐 여러분들 분산 투자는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모두 다 무료 정보 100% 여러분들 같이 상생하면서 주식 전문 유튜브로서 왕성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의 노하우 쏙쏙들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37-4900번 매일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천천히 받아보시다가 매수와 매도는 언제든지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 편하실 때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중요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메지온 주임들도 이 섹터별의 순환배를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뭐 항암주 관련된 부분, 정부 예산안들이 확정되면서 로봇 관련된 전기차 부품까지. 자, 오늘도 저와 같이 분산 투자를 통해서 우리 메지온 주임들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항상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땐 변동성에 대한 준비를 하시면서 분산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 조건. 목요일에 엄선된 종목도 여러분들 잊지 않고 체크해 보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익 만들어 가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전체적인 거래량을 한번 보셔야 되고요. 연휴 상승이에요. 20만 주 정도가 나와줬는데 실제로 거래량은 조금 더 동반이 돼주는 게 긍정적인 모멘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것도 혹시 올라가는 자리에서 공매도 항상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79,700원에서 매집을 했다라는 건 더 올라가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에 대한 부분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 이유가 중요해요. 기관, 금융, 연기금, 사모펀드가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그 이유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메지온주님들도 확인을 해보셔야 될 부분은 딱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뭐죠? 제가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메지온주님들 이러한 타이틀을 가지고 항상 영상에서 정보 전달 역할을 해드리고 있죠. 세계 3대 자산운용사 이 골드만삭스예요. 우리 메지온에 대한 FDA 임상 3상에 대한 구간이 어떻게 수익으로 만들어갈지는 주퍼들의 움직임을 갖는데, 이건 단순히 자금력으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막강한 이 정보력이 충분히 뒷받침이 되어 있다. 자, 이 정보력에는 호재에 대한 구간이 존재를 하고 또 뭐가 존재를 하죠, 여러분들? 이슈, 발표를 미리 선점하는 과정. 그게 바로 목표 가격이라는 겁니다. 가격만 있는 게 아니고 정보가 뒷받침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러한 부분을 원동력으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아나가셔야 돼요. 그래야 익절, 빠른 익절을 안 하시고 고점에 또 물리는 경우도 안 생기고 저점이라고 생각했더니 하방 압력받, 이러한 불필요한 부분들을 없앨 수가 있는 게 바로 정보와 자료입니다. 세계 3대 자산운용사 하루에도 수십조 원씩 투자를 하죠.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투자전략 보고서 날짜 공개와 안전한 익절 금액까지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메지온주님들 100% 모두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받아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우리 메지온 주님들 이렇게 간략하게 매지라고 두 글자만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받아갈 수 있도록 성심성의껏 준비해놨기 때문에 24시간 언제든지 부담 없이 자동 발송으로 준비해놨습니다. 놓치지 않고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그 명분에 대한 해소, 답이 나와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전 시황과 브리핑 타점, 바이오 종목은 여러분들 변동성이 엄청날 수밖에 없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메지온주님들 이렇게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모두 다 빠르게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 링크까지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의 내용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현명한 투자의 발판, 가이드를 잡아 나갈 수가 있겠죠. 모든 정보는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라면 분명히 이 내용적인 부분을 받아가실 수가 있겠죠. 자, 바로 한국형 AI 챗GPT가 1조 245억 원을 투입하면서 삼성 이재용 회장과 이재명 대통령의 미팅이 직접 투자 언급까지 나오면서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이미 모두의 AI에 1조 245억을 투입하겠다라는 한국경제신문 발표가 있었죠. 국내에는 이 GPT 사업이 없기 때문에 GPT 95% 구현이 목표로 차지하고 있고, 앞으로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지금 엄청나죠, 여러분들. AI 새로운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의 전략 10대 국정과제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챗GPT에 관련된 부분을 공공 데이터에서도 사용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만들겠다. 이미 삼성과 미팅이 끝났죠. 그 구간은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인수합병의 M&A 거물이 바로 삼성전자예요. 이미 휴림 로봇 같은 경우도 소문으로 10배, 그 후로도 지금 로봇 관련된 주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결국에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지금은 그 이상의 상상을 초월하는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고 있죠. 그게 바로 M&A의 큰손 삼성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인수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앞으로 차세대 휴머노이드 미래를 미리 앞보고 내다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삼성과 레인보우의 인수 효과에 로봇주가 완벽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고 있고, 지금 전 세계가 로봇주 관련된 열풍이 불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 편하게 제가 PPT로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반도체의 황금주에 대한 구간이고, 외국인들이 조용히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에 들어갔습니다. 상승의 모멘텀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삼성전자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직접 투자에 대한 구간을 언급했고, 이재명 정부가 뒤에서 힘을 실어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국내 유일 제품의 공급망이 형성이 되고 챗GPT 수혜가 집중된 바로 반도체 관련된 핵심 부품주예요. 이미 최고 수준의 탄소 저감 제품을 사용하면서 전 세계가 지금 친환경에 몰두를 하고 있죠. 대량 거래가 폭발되기 직전의 임박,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러한 구간의 종목도 체크를 맞춰나가실 수가 있겠죠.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죠. 자, 이미 이 구간에서 어떠한 내용이 있냐면 국내에는 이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시장을 사실상 독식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우리 삼성전자가 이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계획하고 있을 지경이기 때문에 5년 연속 이미 여러분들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지금 시장이 살아남과 동시에 더 큰 영향력을 충분히 마련할 수가 있겠죠. 이미 여러분들 전 세계 top5 안에 들어가 있으면서 이 세계 경쟁의 구도에서 완벽한 자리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 규모의 일괄 생산 라인까지 갖춰놨고 이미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미 삼성전자가 언급하고 자금을 확보하면서 추진했던 종목들 어떤 종목이 있죠? 바로 코난테크놀로지 9배가 폭등을 했어요. 여러분들 8,400원대 종목이 78,000원까지 거의 9배.
몇 퍼센트죠? 900%가 넘는 단기간에 이렇게 끌어올리는 종목들이 나온다라는. 자, 거기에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몇 퍼센트입니까? 자그마치 1600%가 상승의 원동력을 가져줬죠. 현재 구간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 언급해서 모두 다 받아갈 수 있도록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고 강남 큰손들, 세력들, 기관들, 연기금 지금 대기 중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미리 선점하고 준비할 수 있는 핵심 포인트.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죠. 상단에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 받아갈 수 있도록 010-8037-4900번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행운의 숫자 7이죠. 여러분들 간략하게 여러분들과 저만의 시그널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그리고 이 목표 가격이 있고 날짜, 매수와 매도 타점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 집중하시길 바랄게요. 최소 3개월 보유 기간입니다. 어떠한 구간? 10배 구간에서 최대 30배까지 완벽한 강력한 상승의 자리 최소 3개월입니다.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완벽한 자리이기 때문에 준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종목명, 제가 목표 가격, 날짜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 럭키 세븐 행운이 가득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7이라고 간략하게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상단에 010-8037-4900번 열려 있습니다. 지금 구간 절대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 모두 다 무료 정보 체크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안내드린 정보 무료 정보이기 때문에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